경력 있는 신입사원을 원한다는 표현이 회자될 정도로 취업 문턱이 높아졌고 밥 한 끼 사 먹기 부담스러울 정도로 물가는 치솟고 있어요. 사회가 정해준 답이 아닌 자신이 원하는 길을 찾아 나섰을 때 청년들에게 실패해도 괜찮다라고 도전의 기회를 줄 수 있는 존재가 필요했어요.
청년 여러분들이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자신만의 길을 찾아 용기 내어 항해할 수 있도록 청년 정책을 통합적으로 추진하는 경기도 미래세대 재단도 드디어 출범합니다.
경기도의회에서는 제도적 기반 마련에 힘써왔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사 년 칠월 경기도 청소년 수련시설의 설치 및 운영 조례를 전부 개정하는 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청소년과 청년 인구가 감소하는 시대 흐름 속에서 미래 세대를 위한 통합 지원 체계를 갖추는 것이 인구 구조 변화에 선제적으로 대응하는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조례를 바탕으로 올해 초 경기도 미래세대재단이 출범했습니다. 경기도 미래세대재단은 전국 최초로 광역단위 청소년 정책과 청년 정책을 통합 실행하는 기관입니다. 경기도 청년들에게 더 많은 기회, 더 고른 기회, 더 나은 기회를 제공하겠습니다.
청년의 시선으로 지역사회 문제와 청년 정책을 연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경기 청년들이 사다리 프로그램을 통해서는 해외 대학 연수를 떠나 진로를 탐색하고 자기 주도적인 도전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청년들이 직접 제안한 도전과 변화의 프로젝트를 지원하는 사업에는 이천육백이십팔 명이 지원할 정도로 많은 청년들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경기청년 갭이어 프로그램의 슬로건처럼 경기 청년들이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도록 기회들을 열심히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경기도 미래세대재단에서 제 도전을 지원해 주신 덕분에 문화예술 프로젝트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잘할 수 있을까 걱정되기도 하지만 어떤 일들이 펼쳐질지 무척 기대됩니다. 실패해도 괜찮다고 하셨으니까 걱정 없이 도전해 보겠습니다.
청년의 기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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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년의 기회.